안녕하세요. 잡지식 발전소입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담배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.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담배는 바로 말보로입니다. 말보로는 세계적으로도 가장 유명한 담배 브랜드 중 하나로 한국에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왔습니다. 말보로는 천구백이십사 년 미국에서 처음 출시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여성용 담배로 여성용 필터 담배라는 콘셉트로 시작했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남성 중심의 브랜드로 변하게 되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말보로는 유명한 말보로 맨 광고 캠페인을 시작하며 남성적 이미지를 강조하게 되었고, 이 캠페인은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말보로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한국에 처음 출시되었습니다. 당시 한국은 급격히 성장하는 경제와 함께 새로운 브랜드들이 유입되던 시기였죠. 사람들은 새로운 외국 브랜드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고, 말보로는 그 고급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. 말보로 외에도 한국에서 인기 있는 담배 브랜드가 있습니다. 에쎄, 디스, 메비우스 등이 대표적이죠. 하지만 말보로는 그 명성과 판매량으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담배 말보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